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라포엠입니다.
네, 저희 라포엠이 팬텀싱어 쓰리 우승 데뷔 이래 처음 미주 투어를 가게 되었습니다. 엘에이에서 저희 미주 투어의 마지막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설레는데요. 지구 반대편에 계시는 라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미주 공연, 그 피날레 LA 공연.
네, 미국의 문화적 다양성과 대중문화 산업의 중심지에 있는 도시 엘에이에서 공연할 생각에 하루하루 설레는데요. 저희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월 십이일 엘에이에서 선보일 저희의 공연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공연을 함께 기획한 한인미디어 일 위 미주중앙일보의 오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네, 저희가 미주중앙일보의 오십 주년을 함께 기념하고 그리고 피날레로 이 공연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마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시월 십이일 저녁 LA 다운타운 United Theater on Broadway 극장에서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니까요. 시월 십이일 토요일 저녁 엘에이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우리는
라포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